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안녕하세요, 수정가족 여러분. 10월 28일 월요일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디도서 1장 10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불순종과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헬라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다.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헛된 말과 속이는 말이 가정을 온통 무너뜨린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가정, 믿음의 가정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진리 가운데 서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구분하는 것은 개인과 나아가서 그 가정이 어떻게 되는지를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장 현저한 공동체는 가정인 것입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오픈된 상황 속에서 신앙이 성숙해가는 훈련장이 가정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통해 피차간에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그리스도의 성숙을 체험해가는 것입니다. 사단은 진리를 빙자해서 거짓 교훈으로 가정을 무너뜨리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12절 말씀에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그레데인 중에 특별히 진리 가운데 서지 못하고 거짓에 허탄한 이야기 가운데 자신을 방관하는 신앙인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온전하게 세우는 것이 신앙 가운데 중요한 것입니다. 허탄한 이야기를 쫓지 않고 진리 가운데 서서 진리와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에도 깨끗한 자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깨끗한 사람은 더 깨끗한 것을 쫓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어둠과 작은 거짓에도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한 사람이 자기 안에 악을 조금만 분별해도 그 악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러나 악한 사람은 스스로 더 악한 자리에 거해도 자신이 의롭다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선한 사람과 깨끗한 사람은 자신이 믿고 신뢰하는 하나님을 따라 행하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내가 고백하는 신앙의 내용대로 살지 않는 것은 배반이요, 또 스스로 외식에 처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내가 믿고 있는 바 신앙의 고백대로 삶을 살아내는 것이 건강한 신앙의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그 믿음과 그 신앙의 행위대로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또 진리 가운데 우리 개인의 신앙과 가정이 회복되며 살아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승리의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형통한 인생이십니다.